저는 김문수 후보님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이번에 낸 공약은 매우 무책임하다 이렇게 지적할 수밖에 없습니다. 65세 이상 고령층에게 이제 버스까지 무임승차를 해주자고 공약을 낸 겁니다. 수도권 지하철 인근에 거주하는 일부 고령층에게만 집중되었던 지하철 무임승차처럼 저는 어떻게 이게 진행될까도 약간 좀 의구심이 들긴 하고요. 지난해 버스 적자액에 대한 지자체 보조금이 3조 원 정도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적자액을 얘기하면서 오히려 지자체가 아닌 국가가 나서서 지원 확대를 검토해야 한다고 했는데 사실 중앙부처나 지자체나 다 국민 세금인 거거든요. 이게 과연 가당키한 공약이냐를 살펴야 되는 거거든요. 오늘 이 공약에 대해 가지고 제가 제 비판을 했더니만은 얼토당토하는 비판이다. 무조건 노인과 젊은 청년을 대립시키고 피해의식을 청년들에게 불어넣어서 사회 갈등을 높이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. 제가 뭐 소신 발언만 하면요, 뭐 세대 갈라치기다 혐오다 이런 말하는 분들이 많은데요. 저는요, 그런 식으로 아무 정책이나 세대 갈라치기 붙이는 분들이 오히려 세대 간 갈등을 키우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지적하고 싶습니다. 이런 식으로 무임승차 제도를 설계하게 되면요, 역차별이 나는 겁니다. 서울에 사는 어르신분들, 노인분들은 이것 혜택을 받고 그 다음에 지역에 아니면 경기도 남부권에 사는 분들은 혜택을 못 받는다 그러면은 그거야말로 간극이 큰 거고요.